오케이, 할 수 있다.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오늘도 멋지게 차려입었네. 어디 가요?
저 면접 보러 가요.
아, 진짜 잘 됐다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일찍 출근하셨네요.
얼른 나와서 일해야죠.
어르신이 가게에 온 이후로 손님들이 커피 맛이 더 좋아졌대요.
그래요? 아, 그럼 더 열심히 해야 되겠는걸요? <laughs> 아유, 어서 오세요. 아유, 오늘 민규는 어디 갔어요?
요즘은 복지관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돌봐줘요. 좋아하는 간식 사다 주려고요.
그럼 어머니도 좀 쉴 수 있겠네요.
<laughs> 네, 돌봐주셔서 감사하죠.
네.
<laughs>
어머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재밌어요?
재미있어?
엄마가 민규 좋아하는 빵 많이 샀다. 집에 빨리 가서 먹자.
왜?
밥 다 됐어. 얼른 나와서 먹어.
와, 맛있겠다.
와, 엄마, 이게 다 뭐야?
합격이다. 대박.
이번에도 들어왔네.
우리 민규 잘 부탁드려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